자차자자자 툭하면 사랑한다 내 마음 설레게 하더니 마지막 인사조차 한마디 없이 카톡으로 잊으라니. 자, 이제는 사랑도 문자로 하고 이제는 이별까지 카톡거리고 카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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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세상 사랑은 무슨 얼어 죽을 사랑이야. 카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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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세상 사랑은 무슨 얼어 죽을 사랑이야. 추추추. 카톡이 우리에게 주는 편리함도 있기도 하고 어, 정보 전달도 빠르빠르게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있겠지만 이렇게 가슴이 오고 가고 있는 것들에 대한 것들이 어, 이게 전해지지 않잖아요. 그 감정의 표현이 못 보니까. 그런데 사랑하는 것마저도 이렇게 카톡으로 또 던진다고 한다면 그건 사랑하는 게 아니었어. 그냥 그렇지. 사랑은 말이죠. 만나서 이야기하는 것이 중요하고, 사랑은 주인공으로서 대접받다가 내가 이제는 너와의 막 관계가 이제는 이 정도면 된 것 같다. 어? 내가 너를 주인공으로 대접하지 못할 것 같아서 우리 이 정도 해서 헤어지자, 이런 건 상관없겠지만 카톡으로 띡 보내고 나서 끝내버리는 거는 그건 아니다라는 생각을 해봐요. 이 노래도 보면 어쨌든 자자자 나 없이 못 산다며 꼬드겨 놓고 나 없인 시작
나 없인
못 산다며 못 산다며 시작
못 산다며
꼬드겨 놓고 시작.
꼬드겨 놓고.
<laughs> 그러니까 예, 여기 안박자 반을 쉬니까 좀 여유있게 하나 이죠. 하나는 딱 사발이 이렇게 그냥 그냥 딱 튀겨 올라가는 거지만 그 다음에 음, 나 없인 못 산다며 시작.
나 없인 못 산다며 꼬드겨 놓고
쿵 가슴에 불, 불 질러 놓고 불 질러 놓고 시작.
불 질러 놓고
좀 밀어서 악어의 눈물커녕 시작.
악어의 눈물커녕.
그렇지. 그게 눈물 바로 내리는 것도 있지만 그냥 커녕 이렇게 내려도 돼요. 악어일 때는 앞자 조금 이렇게 해서 악어의 눈물커녕 시작.
악어의 눈물커녕.
변명도 없이 시작.
변명도 없이.
한 번만 끄고 변명도 없이 시작.
변명도 없이.
좋아요. 카톡으로 안녕이라네 시작.
카톡으로 안녕이라네.
그게 한 번만 안녕이라 들어오셔서 음, 내려가는 겁니다. 그죠? 거기만 같이 가면 돼요. 처음부터 열 개. 나 없이 못 산다며 고등어 놓고 가슴에 불 질러 놓고 셋, 넷. 과거의 눈물커녕 변명도 없이 카톡으로 안녕이라네. 한 번만 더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자, 하나 둘 셋. 나 없이 못 산다며 고등어 놓고
가슴에 불 질러 놓고
가슴에 가슴에 시작.
가슴에
이게 한번 꺾어도 되고 가슴에 던져도 돼. 가슴에 불 질러 놓고 시작.
불 질러 놓고.
그렇지. 넘어가서 과거의 눈물커녕 변명도 없이 카톡으로 안녕이라네. 넘어가자. 셋. 이제는 사랑도 문자로 하고 이제는 시작. 이제는 사랑도 시작. 문자로 하고 시작.
문자로 하고.
자, 거기 보면 반박자로 문자가 써 있는데 그 한 박자로 바꾸고 문자로 하고 이렇게 조금 더 거기를 이렇게 문자로 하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문자로 하고 시작.
문자로 하고.
그렇지. 어, 어, 거기다 이제는 이 이제는 이별까지, 이제는 이별까지 카톡거리고 카톡거리고 시작.
카톡거리고.
쭉 밀어서 한 번만 툭 던져도 돼요. 카톡거리고 시작.
카톡거리고.
그 다음에 카톡 카톡 시작.
카톡 카톡.
네. 카톡. 아, 이거 나오나시는 보니까 톡으로 안 하고 약간 독자로가 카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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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네요. 시작. 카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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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톡이는 세상. 이게 이제 발음이 우리도 잘 안 들어가지만 안 하던 그냥 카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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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는데 어, 이 비슷하게 해도 돼요. 뭐 어, 카로 해도 까로 까로 해도 되고 경상도라 경상도는 톡이 안 나고 톡이요? 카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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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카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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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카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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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카톡 카톡이는 세상 시작.
카톡이는 세상.
그다음 같은 사랑은 무슨 사랑은 무슨 시작.
사랑은 무슨
얼어 죽을 사랑이야 얼어 죽을 사랑이야 시작.
얼어 죽을 사랑이야.
자, 거기서까지 하면 이제는 부터 한번 가볼게요. 이제는 사랑도 문자로 하고 이제는 이별까지 카톡거리고 여기까지. 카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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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톡이는 세상. 사랑은 무슨 얼어 죽을 사랑이야. 그냥 어, 얼어 죽을 때 한 번씩 몸으로 어, 어 이게 얼어 죽을 사랑이야. 자, 사랑은 시작. 사랑은 무슨
얼어 죽을 사랑이야.
얼어 죽을 얼어 죽을 사랑이야. 시작. 얼어 죽을
사랑이야.
오케이, 한 번만.
이제는 사랑도 문자로 하고, 예. 이제는 이별까지 카톡거리요. 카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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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세상. 사랑은 무슨 얼어 죽을 사랑이야. 자, 이 절로 넘어갑니다. 차차라 차차 차추. <laughs> 아유, 그냥 하는 대로 재밌어요. 준비하고 셋, 넷. 독한 사랑한다 좋다하더니 내 마음 설레게 하더니 마지막 인사조차 한마디 없이 카톡으로 잊으라네요. 셋, 넷. 이제는 사랑도 문자로 하고 이제는 이별까지 카톡거리고 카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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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세상. 사랑은 무슨 얼어 죽을 사랑이야. 한 번 더. 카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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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세상. 사랑은 무슨 얼어 죽을 사랑이야. 카톡 끝났어. 이런 노래 오래 갈 필요는 없어. 네. 네. 한두 번 하다가 좀 더 넘어가면 되는데 안 돼 가는 게 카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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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잘 안 되죠. 근데 그거는 이제 혀를 좀 굴리고 이렇게 굴리고 하고 그렇게 하면 돼. 자, 안 해봤던 일이지만 그런 정도 하면서 훌륭하게 잘했어. 앞을 보고 노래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